오늘 오후 강훈식 비서실장 주재로 수석 보좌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강훈식 비서실장은 지난 한 주는 자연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무력한지를 깨달았던 시간, 재난 상황일수록 국가가 국민 안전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라는 무거운 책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 시간이었다면서 이재민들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신속한 복구 대응에 힘쓰자고 강조했습니다. 비서실장은 김민석 국무총리는 어제 광주광역시 피해 복구 현장에 방문했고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은 산청군에 급파된 이후 충남 부여 피해 복구 현장을 연이어 방문했으며 행정안전부 장관도 취임 이튿날 충남 당진 예산 전통시장과 시설 농업 피해 현장을 확인하고 이재민 임시거주시설을 방문하였다며 국가의 제일 책무인 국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이재명 정부의 내각이 한마음 한뜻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부터는 새롭게 구성된 내각과 함께하는 첫 국무회의가 진행될 것이고 대통령이 두세 개 부처별로 꼼꼼히 업무 보고를 받으실 예정이라면서 철저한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경남 산청군을 직접 찾아 피해 복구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피해 주민을 위로하고 신속한 복구를 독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대통령은 먼저 산청읍 행정복지센터에 마련된 통합지원본부를 찾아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하고 부군수로부터 피해 및 복구 상황을 보고받은 후 구호 지원 등을 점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무사히 돌아오길 기다리는 가족들을 위해 실종자 수색에 최선을 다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또한 주민들이 빗속에서 급히 대피하느라 신발과 속옷 등 물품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국민 눈높이에서 실질적인 피해 복구와 구호 지원이 이루어져야 된다 당부했습니다. 이어 이 대통령은 산사태 피해가 발생한 산청읍 부리 복구 현장을 방문해 산림청장으로부터 피해 및 복구 상황을 보고받고 현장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호우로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다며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아울러 축사, 식당, 버스 승객 대기소 등이 토사에 매몰된 것에 대해 큰 안타까움을 표하며 주민들을 위로하고 신속한 복구를 독려했습니다.
한 주민이 공무원들까지 나서 어르신들을 업고 대피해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었다고 하자 이재명 대통령은 현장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조기 대처로 피해를 줄인 사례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오늘 방문에는 윤호중 신임 행정안전부 장관도 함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윤 장관에게 시급한 예산 지원 등 모든 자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해 피해 주민들을 신속히 지원하라 지시했습니다. 특별 재난지역 선포 준비 상황을 점검하면서 재난안전관리 특별교부세 지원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따라 잠시 후 행정안전부는 지난 십육 일부터 내린 극한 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광주광역시, 전북특별자치도, 전라남도와 경상남도에 대해 재난안전관리 특별교부세 지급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행정안전부 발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 김의철 전 케이비에스 사장 해임 사건 항소 취하 관련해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제 김의철 전 케이비에스 사장의 해임 처분 취소 소송 항소심 재판부에 항소 취하서를 제출했습니다. 앞서 서울행정법원은 지난 일월 십육일 윤석열 대통령의 해임 처분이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처분으로 무효라고 선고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고 전 정부에서 행해진 위법한 처분을 바로잡는 차원에서 항소 취하를 결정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앞으로도 언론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방송의 공공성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